안녕하십니까. 클레이스왑 스테이킹 546일차 영상으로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그동안 코인값이 워낙 똥값이었어서 영상을 올리기가 귀찮더라고요. 딱히 달라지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도 요즘 다시 코인 시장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죠. 그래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약 3개월 전에 클레이스왑 스테이킹을 21년도 여름 8월 3일경에 시작을 해서 지금 어느덧 벌써 546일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스테이킹 수량은 지금 42,000개 계속 머물러 있고요. 이 42,000이라는 숫자가 거슬려서 최소 45,000 아니면 5만까지 맞추고 싶었는데 이제 총알이 없네요, 제가. 사실 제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모르겠어요. 제 투자 성향이 어떤, 그러니까 제가 어떤 투자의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저 자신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이 DeFi 시스템이라는 게 저랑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미친 짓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그건 바로 메시인데요. 메시가 보시면 지금 가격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발행량도 클레이스왑과 비슷하게 1억 개 정도의 현 유통량은 4,200만 개. 그리고 하루 생성되는 개수가 총 16만 개죠. 그리고 클레이스왑이랑 다른 점은 1년마다 반감기를 거치게 되고 이제 이번 4월에 그 첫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제 그거에 비해서 가격이 클레이스왑보다는 싸니까 또 다른 이자 수익을 한번 미리 선점한다 치고 사보자. 그래서 메시에 과감하게 12만 5천 개가량 투척했습니다. 이번에 또 메시가 월드컵 우승도 해줬으니까. 아무튼 이게 재밌는 게 클레이스왑은 이제 좀 너무 끝물이잖아요. 수익률도 많이 떨어졌고 또 메시에 비해서 가격도 비싸고. 근데 메시는 지금 아직 수익률 괜찮고 가격도 나쁘지 않고 TVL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에요. 3,300만 달러면 지금 클레이스왑이랑 한 5배 정도 차이인데 이게 막 넘보지 못할 정도의 또 갭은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총 두 종류의 DeFi 코인에서 이자를 뽑아 먹고 있는 중이고요. 투자 대비 효율은 안 나오지만 그냥 그런 점이 재밌는 것 같아요. 매일마다 이 실시간으로 쌓이고 있는 어쨌든 이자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하락세도 어느 정도 진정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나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클레이스왑이 1,000원대가 깨진 이후로 그 1,000원대가 깨졌던 시점이 2022년 10월인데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약 3개월 동안 1,000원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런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훨씬 이전 차트를 보시면 계속 내리막길 차트만 형성이 되었었는데 이제는 보면은 가격이 많이 안정된 것 같죠? 이 이상 떨어지는 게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더 떨어진다면 정말 그때는 이제 어쩔 수 없는 망조가 된 신호겠지만, 어쨌든 이 오지스에서 꾸준히 뭔가 일만 해주면 뭐 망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만 믿고 저는 갑니다. 오늘 다시 간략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클레이스왑 42,000개 8배 여전히 staking 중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메시스왑도 지금 새롭게 staking 시작해서 현재 12만 5,000개 8배로 staking 중이고요. 지금 나름 짭짤하게 재미 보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간간히 영상 또 생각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